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네크로폴리스 오, 사, 삼, 이, 일. 전투 시작. 두 명 동시 처치.
이런, 저 불 붙었어요.
두 명, 세 명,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아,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제가 여러분을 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 하세요. 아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우위를 뺏겼습니다.
방금 건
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 처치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아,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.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방금 건 클리어. 클리어.
예후가 좋지 않네요.
두 명 동시 처치.
아 하세요.
클리어. 나에게 이런 명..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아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 친구들한텐
방금 건 친구들한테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비밀로 하시죠. 아 하세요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방금 건
아, 아,
자, 의사 필요하신 분?
동시, 세 명, 동시, 네 명, 동시, 다섯 명 동시 처치.
전 천사가 아니에요. 방금
아 하세요. 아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당신
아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방금 건 친구들한테 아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아,
두 명 동시 처치.
아, 하세요.
클리어. 클리어.
방금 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클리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클리어. 클리어. 아,
두 명 동시 처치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클리어. 기적을 행할 수.
클리어. 방금 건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
방금 건 방금 건 제가
비밀로 하시죠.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예후가 좋지 않네요.
클리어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십 점 남았습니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아, 하, 아 하세요.
클리어. 클리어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...
두 명 동시 처치.
어디가 아프세요?
오 점 남았습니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사 점 남았습니다. 두 명 동시 처치. 이 점 남았습니다. 두 명 동시 처치. 일 위. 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, 다섯 명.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 이, 일. 전투 시작.
아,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우위를 뺏겼습니다.
아 하세요. 방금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아 하세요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많이 아프시죠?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친구들한텐
비밀로 하시.
두 명 동시 처치.
방금 건 친구들한테 돌보겠어요 하시죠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친구들한텐 비밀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클리어.
뭐, 늘 그러진 못하죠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
하세요.
클리어.
아 하세요.
아,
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방금 건 친구
두 명 동시 처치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친구들한테 비밀로 하시죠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방금 건 친구들한 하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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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하세요.
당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방금 건 친구들한테
아,
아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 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.
제가 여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하세요.
당신 문제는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기적을 행할 수 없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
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 처치.
아, 하세요.
당신 많이 부끄럽겠군요.
두 명 동시 처치.
방금 건 친구들한텐 비밀로 하시죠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하세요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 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, 다섯 명 동시, 여섯 명 동시 처치.
아, 하세요.
많이 아프시죠?
두 명 동시 처치.
아, 하세요.
두 명 동시 처치.
방금 건 친구들한텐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적 삼 점 남았습니다.
아, 하세요.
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 처치.
방금 건
아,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
하세요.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방금 건 친구들한텐
적 일 점 남았습니다. 이 위권으로 경기 종료. 최고의 플레이. 두 명 동시 처치. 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, 네 명 동시, 다섯 명 동시, 여섯 명 동시 처치.